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나무가 바로 이 소나무죠. 소나무가 갈라지는 마디를 송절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송절이 관절염에는 아주 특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송절을 이용해서 술을 담그셨던 무형문화재 박아지 씨의 전수자이신 며느님 이성자 씨를 찾아뵙고 관절염에 좋은 송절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관절염에 송절주가 아주 좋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거든요. 이 송절주란 어떤 것이에요?
예, 송절주라는 이름이 말해주듯이 어, 소나무 송, 그다음 마디절자, 술주자를 해서 송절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술을 빚으셨던 박아지 할머니께서는 무형문화재까지 지정받으셨다고 들었는데요.
이 년 전에 서울시 지방문화재로 지정을 받으셨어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 어, 작년 크리스마스 때 해석하기도 돌아가셨어요.
네. 자, 그럼 송절주에 들어가는 재료부터 소개해 주세요.
네, 우선 송절.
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누룩인데, 요 누룩을 집에서 담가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누룩 담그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래서 이건 이제 시중에서 파는 가루 누룩을 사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맵쌀 불린 것하고, 그 다음에 찹쌀 불린 것, 그 다음에는 저기 보이는 것이 당귀예요.
네. 네.
당귀나 혹은 이제 희청 같은 한약재료를 첨가하기도 합니다.
네. 자, 그럼 우리의 민속주인 송절주를 한번 담궈보겠습니다.
네, 우선 소나무하고 당귀를 준비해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여러 번 씻어가지고 이 냄비에다 이렇게 앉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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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약수를 사용해가지고 물을 붓고 거의 한 시간 이상을 삶아요.
네. 어.
삶아내면 돼요.
근데 지금 이 소나무랑 이 당귀랑 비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대개 이제 저희 집에서 담그는 경우에는 큰 항아리에다 담기 때문에 소나무가 어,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당귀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물이 한 이삼십 리터 정도 들어가요.
어, 그렇게 한꺼번에 많이 담궈 두시고 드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더운 여름 말고는 또 요즘같이 이제 냉장 시설이 좋을 때에는 사시사철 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 한 가정이 그러니까 밑술 가정인 거죠?
그렇죠.
이제 또?
이따가 이제 또 덧술 담금이 또 있어요. 어, 그러면은 아까 삶은 당귀하고 송절을 삶은 것을 여기다 이렇게 부으시고, 그렇죠.
네, 차게 식힌 거죠?
차게 식혀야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아까 이 당귀하고, 어, 송절이 각각 육 킬로그램하고 일 킬로그램 정도였을 때 누룩이 사 킬로그램 정도 부으시면 돼요.
어.
누룩을 넣으시고, 그다음에 맵쌀을 하루 전날 물에, 어, 충분히 불렸다가 방앗간에 가서 곱게 빻은 것을 집에 와서 백설기로 이렇게 익히시면 됩니다.
네. 네.
이것도 역시 아까, 어, 딴 거 차게 식힌 거나 마찬가지로 이것도 차게 식힌 것을 여기다가 얼마큼 넣느냐면 저희 집에서 담글 때는, 어, 구 킬로그램 백설기를 쪄요.
네.
그래가지고 고루고루 이 덩어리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고루 부-, 주물러 가지고, 예.
네. 그러고 나서 얼마 동안 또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이제 항아리에다가 잘 담아가지고 한 일주일 지나면은 거의 발효가 다 된 셈이에요. 그러면 그때서, 어, 맵쌀 십오 킬로그램, 찹쌀 십오 킬로그램, 또 누룩도 약간 첨가해가지고, 어, 다시 큰 항아리에다 앉혀서 한 이십 일 정도를 또 더 놔둬야 돼요. 이게 이십구 일 동안 익은 술이거든요.
어, 지금 건더기가 많은데요. 이걸 어떻게 뜨죠?
네, 옛날 기구인 용, 용수라는 기구를 사용해가지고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박아서 이제 우선 술을 조금 퍼내면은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예, 아주 잘 발그스름하니 이쁜 색깔로 이렇게 익어가는 술이 됩니다.
네. 어, 네. 이렇게 앞에 있는 이 완성품이 되겠군요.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관절염에 좋다는 송절주를 만들어 봤습니다. 꼭 관절염이 아니더라도요, 집에서 만들어 놓고, 어, 맛으로도 또 건강주로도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송절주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송절은 소나무의 가지 중에서 또 가지가 갈라지는 옹이 부분을 말하겠습니다. 이 약을 잘게 썰어서 끓여서 먹는다든지 또는 이 잘게 썰은 것을 술에 담가서 먹게 되면은 신경통이나 관절염 또는 류마티스 관절염에 상당한 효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이 약이 몸 안에 들어가서 염증을 가라앉혀 준다든지 통증을 제거하는 작용 또는 근육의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치료 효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동물 실험을 했을 때에도 소렴, 진통, 해열작용이 현저하게 나타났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